방송인 박나래 씨가 일명 주사이모에게서 불법 의료 처치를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해당 인물이 스스로 밝힌 학력과 경력을 두고 의료계에서 존재하지 않는 유령 의대라는 입장이 나왔습니다. 젊은 의사와 의대생들로 구성된 공정한 사회를 바라는 의사들의 모임은 칠 일 성명을 내고 A씨는 불법 의료 행위를 부인하며 자신이 내몽고 포강의과대학병원에서 교수로 역임했다고 주장했지만 확인 결과 포강의과대학이라는 의과대학은 존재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중국의 공식 의대 인증단체인 전국개설임상의학전업적대학 자료에 따르면 중국에는 백육십이 개의 의과대학이 있으며 A씨가 교수로 역임했다고 주장한 포강의과대학은 백육십이 개 의과대학 명단 어디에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또 A씨가 중국에서 인정된 의대를 졸업하고 중국 의사면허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한국은 중국 의과대학 졸업자를 인정하지 않는다며 중국 의대 졸업자가 한국에서 의사면허를 취득하는 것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며 한국에서 의료행위를 한 경우 이는 명백한 불법이라고 했습니다. 앞서 박나래 씨는 A씨로부터 의료기관이 아닌 자택이나 차량에서 항우울제 처방과 링거 시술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박 씨의 소속사 엠파크 측은 의사면허가 있는 분에게 영양제 주사를 맞은 것이 전부라며 병원에서 인연을 맺었고 스케줄이 힘들 때 왕진을 요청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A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의사 가운 차림의 사진을 게재하며 십이, 십삼 년 전 내몽고를 오가며 공부했고 포강의과대학병원에서 최연소 교수로 역임했다 반박했습니다. 의혹을 처음 제기한 박나래 씨의 전 매니저를 겨냥해선 내가 살아온 삶을 아냐. 나에 대해 뭘 안다고 나를 가십거리로 만드냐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명백하게 국내 의사 면허증이 있다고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불법 의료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